이제 어디로 가냐?
야, 밖에 이거야?
문과 문과.
차가 좀 차가 두고 와가지고 지하철 타고 수산 내려와야 돼. 아니야, 뭐 앞에 대리명 있어가지고. 그냥 천천히 걸어하면 돼. 애매해가지고.
진짜 평소에
근데 뭐 어차피 부모님 뵈러 올라가야 돼서.
와이프는 집에서 싫어?
응.
뭐라고 안 해?
아, 와이프 일하고 있어.
토요일에 일해?
응. 그래서
야, 훈아 훈아 좀 이쪽에서 봐라. 이거 뭐 나온다. 야, 부심 부심 훈아 부심.
담배 좀 피고 올라 했더니
근데 부심 있어 안 싸워?
있어 싸우던 있어 싸우던데?
아니 이거 아저씨들이고 그거는.
그럼 안 싸우지.
희준 형 그거 오비였어요? 아, 나 걔네 걔네 오기 싫은데 별로. 아 진짜.
야, 오비 전에?
뭐 한다고 하더라고.
나 빼고?
형 오실래요?
아니 난 안 갈래.
근데 형 어색한 사람 많아요. <laughs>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남자들.
헤이 헤인이 와 헤인이. <laughs>
여자 여자 없어.
이걸로 찍는 거야?
아 지금 이상해 이상한 애들 막 오고 그래가지고.
어.
야, 너네 되게 전문적으로 한다.
남자라.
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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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인이 이쁘잖아.
여, 여기 해인일다며.
<laughs>
<laughs> 아 근데 저는 근데
조끼 있어요.
어떤 어떤 조끼요?
색깔 해가지고.
아, 빨간 조끼가 있는데 경우 잠깐 찍어줄 수 있냐?
이거 입을까?
이거 입으면 되는 거 아니야? 골키퍼 입히실 거예요?
걔네들 좋아하니까요.
아니요, 저기 부심. 준영이 형.
아, 부시?
아, 배우 형 마음은 알겠는데 내 마음은 그렇지가 않다 이거죠.
에?
아, 그지 않아.
형광색? 이건가?
예, 그 잠바, 예, 그냥 그 잠바 주면 돼요.
우리는 진짜 어느 정도냐면 걔네 아니, 잘 모르기도 하고 걔네들한테 별로 돈 쓰고 싶은 생각도 없다고.
아, 노준영. 아.
진짜 하고 싶은 생각 안 하고.
나 쟤 이천이 닮은 애 이름 까먹었어.
형준이?
아, 맞다. 형준. 김형준.
맞아, 맞아.
아, 맞다.
이천이 닮았어?
근데 예전에 체육대회도 배우 형님 진짜.
정주영 닮았다 그러는데 보통.
정주영 회장을 닮았겠지.
와, 씨, 야, 이거 찍기 너무 힘들다 이거.
<laughs>
이거 집중해야 돼 이게.
사실 쟤는 잘생겼네 완전.
야, 경범이 좀 잘 챙겨줘.
경범이 챙길 게 없어. 걔 잘한다더라.
잘한대? 소문 났어 벌써?
영균이
경범이가 이거 보면 좋겠다, 그지? 다 들을 텐데 그럼.
아, 들려?
다 녹음돼 있지.
아, 영균이 지금 저희 저희 회사 차장님.
<laughs>
<laughs> 영균이. 영균이요? 준영. 준영이라고 하죠, 준영. 아니 준영은 저랑 거의
아, 야, 불러줘서 불러줘서 고맙다 그냥.
요즘에 요즘 야 여기 자주 와.
자주 오고 싶지.
운동 좋아하면은 다 같이 하는 거지 뭐.
야, 니네 너무
충환이?
아니 뭘 잘해.
잘해갖고 내가 낄 자리가 없.
우리 우리 맨날 져 요즘. 오늘 이겨야 돼. 애들이 막 직장 다니고 바쁘니까 시간 맞추기가 너무 어렵더라고.
다 우리 친구들 또래인가 보다.
어, 다, 다 동갑이랑 뭐 한두 살?
나이 많은 형들 있어?
형들은 우리 잘 안 불러.
고추 맞았어, 고추.
아니 오늘 몇 분씩 차요?
이십오 분.
어, 이십오 분 차죠. <laughs> 형네도 이십오 분 차지 않아?
우리? 어, 난 그렇지, 난 그렇게 죽을 거야.
조축도 그렇게 차잖아 원래. 형제가 괜찮아?
니, 니 생각.
저 저렇게 안
인간이 비슷한 것 같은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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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공격수야.
아, 왜 공격
암섭이야?
나 이제 못, 못 뛰어가지고 미드필더를 못해. 진짜 나 심각해졌어. 애들한테 소문내지 마 가서.
네? <laughs> 태경이 형 알지 않아요?
태경이는 옛날부터 알았지. 근데
엄태기 얘한테 혼내, 뭐라 하잖아. 야! 좀 뛰어! 이러고.
더 심해졌으니까 이제.
태경이 형은 뭐 맨날 운동하는 사진이 올리더라고.
엄태기, 야, 걔 몸 미쳤어.
좋아졌냐 많이?
뭐야, 뭐야, 터미네이터.
아, 아 우리 아, 아, 우리도 운동하자.
근데 막상 실제로 보면 안 느껴지지 않아요?
어. 야, 사진으로 막 이렇다?
<laughs> 아, 근데 제가 봤을 때 펌핑해서 그래.
펌핑하고.
펌핑해서 그래, 펌핑해서.
펌핑 좀 해봐라 임마.
오늘 왜 꽉은 안 왔어?
진혁이 뭐 일 있나 본데?
제 가운데 좀 발로 풀라 그랬지. 안 뛰어야겠다.
수비잖아요.
수비만 구경 없어 지금. 스프린트가 안 돼.
스프린트는
어, 돌아. 저는 이름, 내 이름, 내 이름
이거 찍은 거야?
골대가
야, 너네들 자주 안 만나냐 요즘에?
데이트하고 난 술 잘 안 먹고
아, 너 술 끊었냐 너도?
근데 형 태하 형하고 축구팀이잖아요.
한 달, 한 달
아, 태아도 태아도 같이 해 조기 축구?
테라 일주일에만 한 만나 것
아, 그럼 그럼 태아도 부를걸 조기 축구 하면은.
네, 태하 형, 태하 형 지금 자신감
몰랐네.
야, 요즘 요즘 자신감 장난 아니야.
지금
아, 야, 그럼 다음에 야, 야 태아, 야, 태아 나 내가 태아만 안 부른 거 알아?
자신감. 알아.
아, 씨발 태아 큰일 났다.
그래서 제가 물어봤잖아요.
얘, 얘,
야, 그럼 니네가 눈치껏 나한테 말해줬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 저는 근데 형이 판단했을 때 전혀 아니다고 생각해요.
아, 내가 뭔데 태아를 판단해.
야, 얘가 이미 올렸어 카톡방에다가. <laughs> 이미 알아.
<laughs> 아 근데 태하 형 삐지는 스타일 아니잖아.
카톡방에 누구누구 있는데?
네가 다 있지.
아니 태하 형 그런 걸 안 삐지죠.
아, 나, 나, 나 빼고 또 카톡방도 있는 거야?
그,
아, 나 너무 왕따 아니냐?
네?
이게 나갔잖아 카톡방.
내가 나갔어?
어.
나 없었는데?
이거 옛날에 했는데 옛날에.
아니야, 나 없었어. 그 여자애들은 연락 안 하냐?
소리 소리.
소리, 소리, 소리 래퍼, 래퍼, 래퍼 소리.
네, 소리 정도. 소리 빼고는 다 그냥. 근데 걔 지금 준비하고 있을걸요.
소, 소리 취업했어? 시즌이야? 아, 세미콘 여자애들은 취- 취업 되게 잘하던데. 막 엘지 화학 가고 막.
아빠가
소리도 소리도 그 정도 클래스를 노리고 있어 지금.
어, 소리 공부 열심히 했잖아.
걔 잘하고 그러니까.
걔 삼성 최종이 떨어졌다는데 태영이가. 공부할게요. 그러면
그때 뭐 이때까지 공부했는데. <laughs>
아니 그래서 하나 최종을 떨어졌는데 그 하나 그
상석이 삼성 간다면서 상석이.
전기
프라이데이 삼성 써있던데 카톡에.
상석이 상석이 전기. 야 생각지도 않은 상 상석이 전기.
삼성 전기 갔어?
어.
예.
누구?
상석이 알아요? 모르죠.
내, 치- 야, 내 친구 삼성 전기 채용팀인데?
얘 알지?
근데 걔는 어떻게 전기로 갔어요?
몰라.
전자가 전기 갈 수 있어.
아니, 아니 정, 정통이에요 정통.
전기에서, 그러니까 그, 저기가 모듈 만들어가지고 신원 쪽 하면은 갈 수 있어.
아 신호 쪽으로 한 거.
근데 삼, 근데 삼성전기가 삼성 내에서 갑을병정에서 유일한 좀
그지? 그렇게 막 그런 위치가 높은 건 아니지.
별로 돈도 별로 생각보다
아니, 돈은 똑같아, 삼성 전자랑. 근데 성과급이 다르잖아, 성과급이.
그게 손가락은 아니지.
야, 그건 삼성이잖아요.
삼성은 뭐, 왜 있지? 다 같이.
상석이 프사가 아주 멋있던데? 봤어요? 보실까요? 상석이 아, 여기 지나가도 돼요?
이야, 삼성이냐?
어, 지나도 돼.
이 내가 엘지 아니냐?
나? 나는, 나는 엘지 일 차 벤더. <laughs>
야, 그럼 엘지지. 나 다 씨에이에스. 이름도 몰라? 카스야, 카스. 일명 카스.
저는 뭐 교육 쪽 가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
옮겨.
우리 회사는 그냥 감리사 하면 알아.
그래?
감리 일 세대.
여기 아주 정말 멋있더라고. 이야, 씨. 야, 이 새끼 이거 어떻게 찍었지? 이거 프라이드 인 삼성.
컴백. 야, 이거 컴백 한번 해야겠다.
삼성 갔다고 이제. 저, 저 저거 좀 불러.
응. 아, 골 먹어버렸네.
근데 신선 신 신선팀은 어떻게 잡는 거예요?
인터넷.
인터넷?
카페 그러는 거 아니야?
카페.
나 담배 하나 피우고 올게.
아, 진짜 담배 좀 끊읍시다.
어.
아니, 내가 금연초라도 나한테 사주고 걔 얘기하고 막 미안, 미안.
사줄게. 끊어.
그럴 수 없지. 어느새 누가 내 옷 위에 자기 옷을 막 올려놓은 거야. 어디까지 나가야 되지?
너 뭐, 뭐, 양갱 먹어, 저거 아까 저, 이거, 이거 있더라. 여기 내 초콜릿 초코바.
다이어트 중이라.
너? 너가 다이어트 하면 난 어떻게.
나 이거 나 이거 십 킬로그램 뺀 거야.
십 킬로그램 뺐다고? 아, 빼야 된다. 이십 킬로그램 빼야 돼.
나 팔, 나 팔십사였어.
아, 너 많이 쪘네.
네가 생각하는 그,
아, 근데 나는, 나는 여기 녹, 녹음되기 때문에 내 몸을 공개할 수 없어. <laughs>
아, 아쉽다. 살이 안 쪄.
배성진? 이제, 이제 여- 연애하면은 살찌겠지.
빼야지. 내가 그때 살 많이 쪘지.
태아가 살 많이 찌지 않냐?
그냥 늘 쪄있잖아.
정상이네.
뭐 준호랑 애들 안 만나 요즘에?
만나지.
만나?
준 준호 형 지금 그거 하잖아.
노란,
공무원 한다며.
네.
노란 돈 있잖아. 근데 모르겠.
근데 제가 봤을 때 준호 형하고 저기 뭐야 태하 형은 자주 가끔, 가끔 보는 것 같은데.
둘이, 둘이 친한가 봐.
그냥 내일 내가 술 안 먹으니까.
네?
내가 술을 거의 안 먹으니까.
준호 형이요?
술 안 먹으면, 근데 술 안 먹으면 뭐 해야 되냐? 좀 알려줘봐.
<laughs>
술 안 먹으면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누구 하고 있을 때요?
그냥 친구들 만날 때, 혼자
아,
카페 커, 커피 먹고.
있을 때도.
아니
커피를 마신다고?
맞아, 좀 그렇긴 해요. 근데 아니면 저기 락볼링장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아. 락볼링장 거기 마셔야죠.
볼링 치러 가서 술 안 먹어?
거기
맥주 먹어야지.
맥주라도 마셔야 될 거 아니야.
거기 마셔야죠.
맥주 술 아니잖아.
그럼 너 맥주 먹나 보네 요즘에?
맥주 먹지.
아, 스야 있잖아, 스야.
스야? 스야도 술 먹고 가잖아.
그러니까 소주를 안, 소주를 안 먹어. 맥주 먹어야지. 볼링 딱 치고. 그러니까 이번에 미친 줄 알았나 그 얘기하다가.
와,
야, 왼손으로 백이 나왔는데 꼴찌를 했어. 말이 돼?
네?
왼손으로 백이 나왔는데 꼴찌를 했어. 말이 돼?
백이 나왔다고?
오른손으로 해야지 그럼.
어?
백이 나왔다는 게 뭔 말이야?
평균 점수 점수.
에버, 에버, 에버리지.
볼링 볼링 점수.
아, 볼링 점수?
왼손으로. 응. 아, 왼손으로 백이 나왔는데 꼴찌를 했어. 말도 안 돼.
<clears throat> 아, 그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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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수 애들 안 만나?
저 칠십 나오는데.
되게 좀 웃겨.
너네 밑에 기수.
누구지? 재규 걔네 아니야?
안 맞나?
걔네가 축구 같이 하는 애들이야?
아,
아니 아니 그 밑에 밑에잖아 거의.
유, 영, 영돈이는 뭐하냐?
그?
학교 있지.
졸업 아직 안 했어?
어, 더럽다. 제주 서울에 있대.
재규요? 왜요?
무슨 잠실 쪽에 있다는데? 회사 매칭돼가지고. 인턴?
아, 인천으로 하고 있어요?
음.
아, 잠실쪽 땅값 비싼데? 그쵸?
응.
다시 알려줬어.
다솜이가요?
음.
다, 다솜인 또 누구랑?
역시 다솜이. 채찍큰 다솜. <laughs> 효정하고 제일 친한 그 있어요. 여자 여자애.
이제.
서, 초장 친한 애는 소리잖아.
아씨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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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소리는 형 사 년 전 일이고.
잊고 싶은 기억.
아, 사 년밖에 안 됐어?
아니 오 년인가 사 년인가.
<laughs>
<laughs>
이게 되게 오래됐는데 애새끼 하도 불러가지고 하도 얘기하니까 생생해. <laughs>
아, 근데 진정한 절친은 다솜이.
다솜이가 누구야? 어, 이쁘냐?
그 있어요. 밑에 밑에.
다솜 이뻐?
그게 좀 괜찮게 하는데 좀 말라가지고
아, 그래?
애가 좀 사 차원인 것 같아.
정상 아니야.
골이다. 아, 씨.
정상 아니야.
아, 씨, 못 찍었어. 아, 찍었나?
여기 이 목소리 녹음 안 되죠?
찍었나? 돼.
돼.
지금 우리, 우리 얘기하는 거 다 녹음되고 있어.
아, 되는 거예요?
너 개새끼 존나
<laughs>
아, 근데, 근데, 근데 내, 내가, 내가 봤을 때, 우리가 되게 조용히 하고 찍었거든.
죽여버린다.
그러니까 심심하더라고, 또.
아,
근데,
이런 잡음이 들리는 게 좋은가요? 이 백색 소음이에요?
아니, 근데 모르겠어. 이제, 애, 애들이 모르는 사람들이잖아, 너네는.
예.
<laughs>
너무 사생활 얘기 너무 많이 했다. 얘 막 행인이거든.
어? 왜, 혜인이 왜?
형, 혜임이 자꾸 왜 이렇게 찾아요?
혜인이 이쁘잖아.
별로던데 이게.
난 혜인이 이쁘던데.
너 만났잖아.
예?
행인이 만났잖아.
제...
유럽에서.
아, 유럽에서 만나서
너?
여행하다가.
<laughs> 진짜 신기한 게, 예, 서로 몰랐는데 연락도 안 하고 지내는데 유럽을 갔어요.
아, 진짜? 응. 너? 유럽 언제 갔냐?
예, 아니 부모님하고 유럽 갔거든요, 가족끼리.
응, 응, 응,
근데 파리에서 바토무슈라는 그 유람선이 있어요.
응.
그거 타려고 가는데 회의가 있더라고요.
어, 인사했어?
인사만 했어요, 진짜. <laughs>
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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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인이 남자친구랑?
아니, 아니 이게 저 친구하고 갔다고요.
아.
그래가지고 되게 반갑게 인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
혜인이 남자친구 왔으면 좀 짱날 뻔했어, 지금.
<laughs> 아, 이게 있지 않아?
<laughs> 남자친구 있어, 지금?
이건 모르지.
걔 장재영이랑 만났잖아, 옛날에.
아, 헤어졌죠, 헤어졌죠.
걔 옛날에 졌지.
아, 헤어졌어?
지금 씨 없어. 다 헤어졌어.
어?
씨가 다 헤어졌어.
그러네.
실컷?
아, 그 수진이도 헤어졌죠.
어, 헤어졌어.
수진이 헤어졌어?
헤어지지 않았어?
우성이랑?
헤어졌다는데.
헤어지지 않나? 헤어졌다 하지 않았나?
뭔가 부사가 그렇던데.
아, 진짜? 수진이랑 한번 술 먹었었는데.
어, 언제요?
몇 년 전에? 일, 일, 일 년 전인가?
어? 어떻게 그렇게.
아, 그 서울에서.
우성이랑, 우성이랑 같이 해서.
아, 그렇게 먹을 수 있지.
나 맨날 학교 추리닝만 입고 다녔잖아. <laughs>
아, 그래, 그랬었나요?
어, 맨날 추리닝만 입었잖아, 나.
여기, 야, 여기, 여기 다 추딩 주고.
나 맨날 추리닝에 막 쓰레빠 신고 막 이랬잖아, 학교를.
야, 넌 좀 심했지.
<laughs> 어?
얘 좀 심했어.
어.
우리 중, 우리 중에 탑이었지.
학교에 그냥 가 맨날 그 축구 축구 잠바 입고 다니고.
우리 모자 쓰고 오고.
어. 학교에 아무런 흥미가 없었어.
특히 축, 축구한다고 하는데 쟤네 술 먹고 취해서 오고. 씨.
아, 그때? 그때는 또 얘기하지 마라. 또 안 좋은 기억이 있어. <laughs>
근데 예쁘기는 걔가 예쁘지 않아서 강지원.
강지원 이쁘지?
걔네 뭐지?
그니까.
걔 뭐하냐? 걔 애들이랑 연락 안, 안 하지 않냐?
지원이 걔는 걔는 태경이 형이 연락할 걸.
어.
걔 애들이랑 연락 안 하잖아.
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태경이 형이 연락
애들이랑 싸웠잖아, 걔. 어, 태경이가 연락하고 지낸다고 그나마?
친하게 지내.
태희는? 태희 잘 지내냐?
테이 지금 걔 어디 갔죠? 강원도 갔잖아요.
어. 태희랑 인스타그램 친구야.
아. <laughs>
<laughs>
쟤 옛날에 연락 안 왔었어. 잘 지내시냐고.
어? 저는 연락 안 하는데?
연락 왔었어.
<laughs>
연락 한번 왔었어. 잘 지내시냐. 잘 지내냐고.
끝이죠 그게?
어? 아, 연말 잘 보내고 그게 끝이야.
형 직접.
아니야, 팔월 달하고 십이월 달 왔었어.
와.
오우 씨. 뭐지? 왜 나, 나한테, 나한테 안 하지?
서운해?
<laughs> 아니 아니.
서운해?
나 태희, 나 태희, 나 태희 번호 알아.
다 나도 알아.
<laughs>
얘기해줄까?
아, 저도 알긴 알아요, 번호는.
나 번호 몰라, 사실.
근데 이게 일 년 전이야.
이거 존나 웃기다, 우리.
근데 저는 소, 남, 남는 사람이 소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, 진짜.
와, 씨, 얘는 슛 잘하네.
그만 얘기해, 씨. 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인데.
아, 이 새끼는 짜증나는 게 만나면 소리에 진짜 꺼내 얘기를.
아니 아니 진짠데.
야야야, 걔는? 서정민? 걔는?
아, 걔 서부연하고 사귀지 않아요?
걔, 내 페이스북 터던데, 걔.
서
아, 다시 만나, 걔네?
만나지 않아요?
몰라, 나는. 무현이랑 요즘 연락 안 해.
우리가 알기로 암묵적으로.
그래서 대호 형이 잘 알아요.
그러니까 모든 얘기 말을 안 하는데 그렇다는? 야, 궁금하지?
어?
재호에게 물어봐. 다 알아.
맞아, 맞아.
아, 대호랑 통화 한 번씩 해.
대호 형은 아직도 지금 소통하고 있어요. 충북대하고.
걔 충북대 나, 수 나와가지고 다 알아.
그래? 근데 걔는 직장도 그쪽이니까.
그쵸.
조금 다쳤나 본데?
저희 팀이에요?
응, 좀 상대팀 키퍼. 괜찮나 보다.
걔 애들이랑 술 먹으니까
아, 이러나 다 십상인데.
조심해야지. 어, 교체하나 보다.
나 이런 날 이게 나갔어. 이런 날 나갔어. 백태클 맞고 나갔어. 뭔가 뒤에서 훅 돌았어.
저, 아, 저 사람 키퍼하기 싫었네. <laughs> 어, 어, 교체 나가네. 어, 진짜 아픈가 보다. 와.
아, 상대 팀인데요?
진짜 아픈가 보네. 그러니까 상대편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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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좀 쉬면 괜찮아질래나? 어, 이거, 이거, 이거. 예, 예, 저, 저.
진짜 안 움직인다.
형 기수는 잘 맞나요?
여기는 그날 안 만나지 않나? 작년인가?
누굴 만나?
형 기수.
나? 나는 애들이랑 연락 안 해, 잘. <laughs> 너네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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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잘 연락할 거 아니야.
아니 뭐 예를 들어 뭐 인규 형이나
안 보겠지.
야, 인경이랑 싸웠다며, 놀러 가서.
이거 이-
어.
어, 얘기 좀 해봐.
그렇다고 들었. 예?
우리 안 갔어.
예, <laughs>
너 안 갔어? 왜 싸웠대?
너, 너네 기숙기, 너네 기숙길이라서.
예, 형 기수끼리 가.
난 안 갔잖아, 그때.
그래.
아니, 그러니까 형 빼고 갔을걸요?
응. 빼고 간, 내가 안 간 거다. 나 빼고 간, 내가 안 간 거야.
예, 아, 예. <laughs> 그죠, 형이 그죠?
야, 어감 달라.
형이 이제 빠졌죠.
어.
싸웠대?
그러니까. 안타깝더라고.
내일 들었는데 기억이 잘못했어.
인경이? 너 인경이랑 너 친하지 않았냐? 옛날에 뭐 일 학년 때 막 윤동근, 막 고효재,
안 친해, 안 친해. 아, 전화 안 해.
아니 예전에 어느 정도였냐면 그 서로 집 비밀번호 알아서 막 집에 들락날락하는 정도였는데 그건 맞죠, 이거?
이정성. 그러니까. 씨.
아니야.
예?
인경이랑?
아니었는데?
아니야.
제 기억에 그랬는데?
무슨 소리야. 그냥 지금 걔가 서울에 있을걸?
아, 야, 야, 정송이 형 뭐하냐?
몰라.
그 형 카톡이 뜨던데.
몰라, 연락 안 해서.
아, 그 뭐야?
너 개친했잖아, 정송이 형이랑.
나 상수랑 연락해.
상수 뭐하냐?
상수 취업했어, 이번에.
어디서?
공기업.
아, 진짜?
그, 까먹었다. 이번에 취업했어.
난방공사 막 이런 거 아니야, 또?
이번에 취업했어.
야, 아, 이번에 한 거야?
어.
걔가 공부를 잘했는데 왜 잘 안 됐어? 다이 만나가지고?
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뭔가 길을 뺏겼어. 아, 김대희 존나 싫어.
아, 왜, 왜? 또, 야, 그런 얘기는 여기 좀 참아야 돼.
김다요?
꼴보기 싫어. 난 그년에 사랑 가는 게 존나 마음에.
어? 어 어디 팀이에요?
사랑 가는 게 존나 마음에.
어디 과예요?
우리 전작과 우리 반 일 학년.
전작가, 전작가. 아, 저렇게 핸들을 해버리네.
일 학년 때 우리 반 사건 사고 많아. 윤선미 이혼하고, 한 명 이혼하고.
윤선미 이혼했어?
이혼했어.
왜?
어?
언제?
남자의 손 찍어?
어,
어?
남자의 손 찍어?
아, 진짜?
응.
때렸다고요?
걔 결혼 좀 빨리 하긴 했지. 내가, 우리,
근데 애도, 애, 근데 애도 있어.
아,
이거 아 그럼 씨, 저 뭐야?
그 잠, 그 잠수 탔어, 잠수.
잠수 탔대?
혼자 같은 회사야.
누구랑?
전, 전 남편이랑 같은 회사야.
아, 진짜? 어, 어, 누군가.
심지어 공기업이라서 진짜 못 나가. 공토가 있죠.
아, 근데 그거 남자가 손, 손, 손 뻗어 앉으면 안 돼.
아니요, 솔직히 보면 완전 다 답이 없어.
음, 그거는 정말 남자 잘못한 거지.
근데 얘 열심히 했어. 이제 이백에 생겼다는데 결혼한다고 그랬어.
뭐? 이상하게 생겼다고?
이백에 생겼는데 결혼한다고 그래서
아니, 뭐 결혼을 빨리 하고 말고는 개인의 선택인 거고.
갑작스러웠어.
걔는?
교회 엄청 다- 열심히 다닌 여자 있었잖아, 일 학년.
유소미?
어, 걔 이름 이름은 잘 모르겠어. 너 어떻게 다녔냐?
아니 말하면 다 나, <laughs> 말하면 다 나오는데요?
같은 조였거든.
걔는 걔는 뭐해?
걔 나 모르지. 걔는 걔도 물어봐, 전호에.
둘이 연락해? 아, 둘이 교회 열심히 다녔지? 맞다.
이제 직접 사귀었잖아.
아, 사귀었어? 아, 진짜? 어, 너 애들이 진짜 내 학교 열심히 안 다녔구나.
얘 학교 본 적이 없어. 얘를 볼 때는 그때 세이고 축구할 때 한 번씩 반끼리 축구할 때.
어, 축구할 때. 어.
여기 대학교 사람들 만날 때마다 느끼죠.
나?
예.
아니, 뭘 만날 때마다 느껴.
예.
가끔 느껴, 가끔. <laughs> 오, 파울, 파울.
어, 매너 있다.
심, 심판이 있나? 음.
생각 있잖아. 어떻게 저렇게 어떻게 하면 많이 될 수 있을까?
네?
어떻게 이렇게 많이 될 수 있을까?
뭘 많이 나?
저런 식으로. 나 못 뛰니까.
와, 아깝다, 씨.
숨차서.
왼봉으로 해야 되는 그랬는데.
또 누구 있냐?
네?
일 학년 때.
일 학년 때?
걔 윤동구는 뭐해?
걔 몰라.
도라이.
걔 학교 다니다 자퇴했잖아.
자퇴했어? 걔는 좀 불쌍해, 근데.
미친놈 새끼네.
아니, 걔는 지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,
부모님이 교육자 집안이라.
응.
끝난 것 같아.